결국 길채는 구원무를 선택한 것일까요? 가족을 버리고 장현과 야반도주할 수 없었던 상황은 이해할 수 있으나 글쎄요, 장현이 아닌 다른 남자를 선택한 길채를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 것이며 남궁민 배우님께서 약속하신 길채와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가 남편이 살아있는 억울하게 납치되어 끌려온 유부녀였다니. 아니요, 그렇지 않을 겁니다. 전 오늘 비록 구원무와 길채가 혼인을 해 첫날밤을 맞기 직전의 장면을 보았지만 미친 척하고 한 번 더 주장해보렵니다. 길채는 비록 대외적으로 구원무와 혼인은 했으나 비록 유부녀의 신분이나 구원무는 여전히 길채를 진짜 아내로 맞이하지 못한 것은 아닐까 싶거든요. 말 그대로 일종의 남보여주기식 계약결혼인 것이죠. 사실 길채가 구원무와 혼인해 진짜 부부가 된 것이라면 다소 이해가 가지 않는 장면들이 상당히 많아 보였거든요. 그 첫 번째가 방이 다릅니다. 왼쪽은 길채와 구원무가 혼인을 한 후 함께 있는 방. 이 방을 보시면 좌측에 길채를 상징하는 꽃과 꽃병, 그리고 꽃병이 놓여진 각진 가구가 있습니다. 하지만 구원무가 길채가 사라진 후 그녀의 초상화를 쳐다보는 방 안엔 이처럼 생긴 가구가 보이질 않습니다. 꽃이야 첫날밤 분위기를 좋게 하기 위해 잠시 놓고 치운 것이라 해도, 그리고 시간이 지나 시들었다 치더라도 가구 자체가 확 바뀌어 있거든요. 혹시 왼쪽 방이 길채의 방, 오른쪽 방이 구원무가 사용하는 방으로 둘은 혼인과 동시에 각 방을 사용해온 것은 아닐까 의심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첫날밤이라고 보이는 이 장면에서 길채는 답답한 듯 겉옷이며 장신구들을 스스로 벗어던졌습니다. 그것도 종종이와 방두네가 보는 앞에서 말이죠. 장현과 키스하는 장면에서 어찌할 바를 몰라 했던 길채거든요. 키스 하나 하면서 어쩔 줄 몰라 했던 그녀가 키스보다 더한 거사를 앞둔 상황에서 그것도 다른 이들이 보는 앞에서 옷을 휙휙 던져버린다? 아니죠. 애시당초 구원무와 같이 술잔은 기울이더라도 합방은 절대 하지 않기로 약속되어 있기 때문에, 즉 거사는 없을 것이란 걸 확실히 했기 때문에 그녀가 마음 편히 불편한 옷과 장신구를 정리한 것이죠. 그리고 우전들과 술자리를 갖게 된 구원무와 길채의 대화 내용이 또 수상하거든요. 구원무의 대사에 집중해주세요.
내가 출세하면?
더 부자가 되죠.
더 부자가 되면?
부자 되면 좋지 뭘 그러셔요.
우전들과 술자리를 갖게 된 구원무에게 그녀는 우전들 비위를 잘 맞추어야 출세길이 열리지 않겠느냐 말하며 잘하고 오라며 그래야 출세도 하고 부자도 될 수 있다며 그럼 좋은 거 아니냐며 이 말곤 좋을 게 더 없다는 듯이 말하지만 구원무는 출세하면 부자가 되면 계속 출세 후에 부자가 된 이후에 뭔가가 더 일어나길 바라는 듯 길채와 더 무엇인가 하고 싶은 듯 보였거든요. 저는 이것이 길채와 진짜 부부가 되기를 바라는 구원무의 바람이 투영된 대사가 아닐까 생각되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장면.
이청량 나리를 아십니까?
종종이는 길채를 구해내기 위해 청에 있을 장현에게 연통을 넣고자 하는데요. 물론 종종이가 길채를 생각하는 마음이 극진하기에 길채가 현재 다른 이의 아내이며 장현을 버렸음을 잘 아는 종종이지만 길채를 살리고자 염치불구하고 장현을 찾는 것일 수도 있으나 길채가 장현을 잊지 못하고 구원무와 가짜 부부 행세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종종이라면 당연히 장현의 도움을 얻을 수 있다 생각하고 장현을 찾고자 하는 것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제가 이토록 길채가 구원무와 가짜 부부 행세라도 하고 있는 것이길 바라는 이유는 남편이 버젓이 살아있는 유부녀와 장현이 아름다운 사랑을 나눌 수 없다 보기 때문인데요. 모르겠습니다. 구원무가 설사 곧 사망에 이른다 하더라도 길채가 장현을 버리고 구원무를 진짜 남편으로 받아들였던 것이라면 속 좁은 제 입장에선 이는 장현과 아름다운 사랑이 되긴 글러먹은 것이라 생각되거든요. 영랑이 장현에게 물었죠. 자신처럼 오랑캐에게 몸버린 계집 따윈 싫으시죠? 장현은 확실히 말했습니다. 몸버린 거 아니라며 정신 제대로 박힌 놈이라면 몸버렸다고 생각 안 한다 말했습니다. 외부의 강압에 의해 길채가 혼인을 한 것이라면 이해해 보겠습니다. 하지만 길채가 선택해 구원무와 진짜 부부가 된 것이라면 이는 정말 아니라 보거든요. 이 아이를 통해 남현준도 구원무도 길채가 청에 납치되어 끌려가고 있음을 알게 될 텐데요. 공개된 예고편에 남현준이 량훈과 함께 자신이 동행하겠다 말하거든요. 글쎄요, 끌려가는 길채를 구해내기 위해 남현준이 함께한들 큰 도움이 될 것 같진 않습니다. 저는 량훈과 함께 구원무가 청으로 갈 것 같거든요. 계속해서 길채와 구원무가 가짜 부부 행세를 하고 있는 것이란 횡복궤로를 돌려가며 상상해 본다면 구원무와 가짜 부부 행세를 하고 있었다는 이야기가 길채의 입에서 장현에게 들어간다면 모양새가 영 안 날 것 같거든요. 하지만 그것이 구원무라면 비록 가짜 부부였으나 혼인을 한 사이인 사랑하는 여인 길채, 그녀가 진심 사랑하는 것이 장현임을 단 한순간도 사내로 자신을 봐주지 않았음을 잘 아는 구원무가 장현에게 자신과 길채는 가짜 부부였으며 그녀는 쭉 장현을 사랑해왔다는 사실을 장현에게 알려주며 길채를 놓아준다면 그나마 좀 봐줄 만한 그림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. 어찌되었든 혼인은 혼인이기에 구원무를 통해 길채와 그의 관계가 정리되는 전개가 필요하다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 혼인을 해 같이 합방가기 직전까지의 장면을 보고도 이들이 혼인은 했으나 가짜 부부 행세라는 것이라 주장하는 것이 맞는 것인지 저 또한 확실치 않으나 그래도 몇 가지 의심되는 장면에 기대어 이들이 혼인을 한 가짜 부부다. 그러니 아직 장현과 길채의 아름다운 사랑을 포기하긴 이르다는 말씀을 올리며 오늘의 영상 정리코자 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